안녕하세요. 주식이 어려워 보일 때 옆에서 같이 풀어주는 채널입니다. 오늘은 상장과 비상장 이 두 단어를 아주 쉽게 풀어볼게요. 이거 알면 뉴스가 달리 보입니다. 상장은요, 회사가 주식을 시장에 내놓고 누구나 살 수 있게 한 상태예요. 비상장은요, 회사 주식이 아직 시장에 안 나와서 아무나 못 사는 상태예요. 일상 비유로 설명해 볼게요. 상장은 마트에 진열된 사과예요. 가격도 써있고 누구나 집어갈 수 있죠. 비상장은 농장 안에 있는 사과예요. 주인이나 아는 사람만 살 수 있어요. 삼성전자 상장회사, 증권앱만 있으면 누구나 살 수 있어요. 작은 스타트업 비상장회사, 직원이나 투자자만 주주가 될 수 있어요. 실생활에서 이렇게 쓰입니다. 뉴스에서 상장 기업 실적 발표, 이미 주식시장에 있는 회사 이야기, 비상장 주식 투자 주의, 사고 팔기 어렵고 위험도 크다는 뜻. 초보자라면 상장 주식부터 보는 게 맞습니다. 이건 돌려 말할 필요도 없어요. 현실이에요. 오늘 배운 한 줄 요약. 상장은 공개, 비상장은 비공개. 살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다. 주식은 용어에서 겁먹으면 끝입니다. 하지만 오늘처럼 하나씩 보면 생각보다 단순해요. 구독 버튼 한번, 알람 설정까지 하면 내일의 돈 생각이 조금은 가벼워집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같이 가요.